저는 백 퍼센트 노력이고요. 재능이 있어서 요리를 시작한 게 아니라 제가 좋아서 시작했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좀 다른데 누군 재능을 먼저 찾아서 뭐 그 재능을 키울 수 있게끔 옆에서 많은 서포트를 해주고 본인 스스로도 노력을 하지만 전 백 퍼센트 제 스스로 찾아내서 제가 좋아하는 일이지만 재능이 있는지는 전혀 몰랐고요. 순전히 노력으로 지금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해요. 그냥 제 요리가 좀 더 완벽해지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거고요. 저는 지금 뭐 다 백 세 시대라 그래서 한 뭐 다들 백 살 사는 걸로 인생을 계획을 하고 준비를 하잖아요. 저 또한 그렇고요. 좀 더 제가 나이 들었을 때 노인의 모습으로도 좀 더 열심히 노력해서 보통 은퇴들 하시는데 은퇴하지 않고 계속 나이 들어서도 꾸준히 요리를 할 거니까 마지막에 내놓는 요리가 가장 완벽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지금 계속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거예요. 글쎄요. 저는 아직도 이십 년을 요리를 하지만 저도 아직도 몰라요. 뭐가 완벽하다라는 건 몰라요. 하지만 좋다 나쁘다는 판단할 수 있죠. 그리고 뭐가 더 완벽에 가깝다라고 얘기할 수는 있을 거예요. 그 완벽이 지금보다 그리고 내가 아는 그 좋은 거보다 더 좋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가장 완벽한 요리는 뭐 가장 완벽한 요리를 만들려면 단순 테크닉만 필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. 그 재료를 대하는 그 마음부터 그 재료를 키우는 모든 과정을 땅에 씨앗이 들어갈 때부터 그 과정을 쭉 지켜보면 뭐가 완벽한 요리다라고 설명을 할 수 있을 텐데 제가 아직 요리는 많이 해봤지만 농사를 아직 못했어요. 그래서 지금 농장을 준비하고 있거든요. 이제 서서히 농장을 준비하면서 내가 키운 그 재료들로 요리를 하면 그 재료 하나하나가 어떻게 요리가 되고 어떻게 다뤄졌을 때 가장 완벽한 맛이 나는지는 그때 가면 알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저도 지금 그쪽으로 가는, 가고 있는 과정이라서 뭐가 완벽합니다라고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완벽하게, 완벽에 가까운 요리다라고 말을 할 정도의 그런 사람은 아닌 것 같고요. 아, 완벽해지기 위해서 여러 가지 과정을 지금 저도 겪는 중이에요. 그래서 뭐가 딱히 완벽하다라고 설명은 못 드리겠어요. 이게 요리는 숫자로 표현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. 그냥 숫자는 요리를 좋아하고 요리를 하고 싶은 사람들한테 줄 수 있는 하나의 가이드지 그걸 똑같이 만들었다고 해서 완벽한 요리가 되진 않아요.
아까 말씀드렸듯이 요리는 그 땅부터 시작해야 되고요. 그 씨앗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. 땅 속에 씨앗이 들어가는 것부터 그때부터 요리가 시작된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그 공정을 모두 경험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뭐가 완벽이다라고 말하는 거는 좀 아직 좀 빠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.